하륜 선생님 묘지를 찾아뵙고 있어요. 아, 선대 조상님들은 방형했었는데 여기는 팔각원당이네요. 아, 대체적으로 선대 조상님들과 크게 다를 바 없어요. 어, 그러나 팔각원당으로 두르면서 어, 예전에는 기술이 지금과 같지 않아서 이 돌들이 틀어지거나 무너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안전하게 사방간에 양옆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이 돌돌이까지를 포함해서 팔각원당으로 했네요. 이 부분을 뭐 인석이라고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어, 공법이 조부모와 부모님 산소와는 살짝 달라요. 아무래도 후대기 때문에 조금 진화된 공법이에요. 뭐 큰 차이가 없을 것처럼 보이지만 차이가 있어요. 이곳이 묘지가 북자 기준 제 끝점의 묘지이기 때문에 상단으로는 묘지가 없어요. 어, 이곳의 단차를 이렇게 장대석 가운데 마감한 부분이 조부모와 부모님의 산소에서는 확인할 수 없었던 공법차라 할 수 있겠어요. 좀 다름들입니다. 좀 더 관찰하고 왜 이렇게 했는지를 제가 확인하도록 할게요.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도 다르네요. 아마 후대이고 하륜 선생님이 유명한 분이잖아요. 그래서 그랬는지 관리 상태도 어, 선대 조상님 묘지와 다르고 뭐 단짝이도 확실하게 차별지게 했어요. 대신 망주는 없네요.
어, 문인석이 있고요, 석등이 있고요, 어, 상석이 있고요, 어, 묘표가 있고요. 어, 이런 부분은 전통에 가깝도록 거짐 전통스럽게 했어요. 그러니까 무엇이 전통스러운 거냐, 무엇이 전통스럽지 않은 거냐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왕릉을 참고해야지 됩니다. 왕릉이 거짐 우리나라의 매뉴얼에 준해서 설계 시공했던 거기 때문에 왕릉과 비슷하거나 왕릉에 준하면 전통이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저는 그를 기준하며 전통에 가깝다, 전통스럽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후면, 앞면, 옆면 할 것 없이 전부 다 가공석. 조부모와 부모님은 가공석이 아니었었거든요. 여기 보면 장대석도 다 가공석이잖아요. 가공석. 이렇게 가공석으로 죄다 시공했어요. 그러나 가공석 플러스 반가공석, 자연석도 되고 가공석도 되는 그 돌을 보탰어요. 이 부분은 알 수 없죠. 누군가 사초 과정에 그렇게 보탠 것인지 그 부분을 알 수 없는 거죠. 본래는 이렇게 가공석만 있었던 것인지, 본래부터 이렇게 있었던 것인지 그 부분을 짐작하기는 좀 어려워요. 조부모님과 부모님 산소를 먼저 확인하고 하륜 선생님 묘지를 찾아 빚고 있기 때문에 야, 애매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다만 팔각 원당 본문석과 요 가공석들이 반가공석 이 돌이 없다는 그런 생각 가운데 관찰하면 어, 어, 아, 선대가 반가공석을 썼다면 후대가 어, 안 썼다고 보면 이 기둥석, 기둥석이 이렇게 높을 필요가 없는 것인데 기둥석이 좋아지게 균형되게 이렇게 세워져 있잖아요. 그런 것으로 보아 가공석과 반가공석을 조화롭게 적용한 것이 본래의 시공 단계의 본래의 바느질이었었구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게 확인하는 것이 합리적일 것 같아요.
둘 다를 적용했구나, 그렇게 보여져요. 다만 더 정교해 보이도록, 더 깔끔해 보이도록, 좀 더 균형되게 보이도록 가공석을 전면에 이렇게 단차 가운데 배치했어요. 좀 더 정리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균형된 것처럼 보여지고 그런 차이들이 있어요. 단차가 높은 곳은 이 가공석도 그렇게 더불어 높게 가공했어요. 방치기, 단치기가 거짐 전통에 가까워요. 삼 단으로 단을 쳤어요. 상계, 중계, 하계 이렇게 배계절 영역도 그렇게 했어요. 계절 영역도 그렇게 했어요. 묘표, 묘표와 본단, 계절이 능침 영역과 묘표 영역을 단차로서 또 구분했어요. 이런 부분은 가급적이면 어떻게 하면 존엄을 극대화하느냐에서 아마 그런 생각이 설계에 반영된 것 외에는 다른 해석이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면 존엄지게 설계할 거냐, 그런 생각이 반영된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상석을 이 정도로 아랫단으로 내려 설치한 것도 그런 생각이고요. 분명하게 배계절 영역에 상석이 와 있고 석성이나 문인이 와 있는 거 보면 다 존엄진 구성이고, 우리식 구성 가운데 묘석을 설치했구나. 상설 구조가 그렇게 보여져요. 풍수 조건은 잠시 후에 확인토록 해볼게요. 아래 단은 거짐 선대 조상님 묘지와 비슷합니다. 이곳의 용도 갈무리는 참 예쁘게 했어요. 선대단 용도 갈무리는 잘 되어 있더라고요. 거짐 반원에 가까울 정도로 그렇게 앞, 앞면이 갈무리를 예쁘게 잘했어요. 그러나 이곳 용이 선대단 용보다 약간 낮아요. 낮기 때문에 앞산이 더 높게 보여져요. 앞산은 거짐 코앞이라고 해도 되는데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
어느 능이 더 좋으냐 해서 어, 아무래도 코앞에 높은 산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한치라도 어, 높은 능이 더 어, 좋은 능이 될 수 있겠죠. 이것도 어, 자양을 다르게 했어요. 아직까지는 제가 어, 누군지 합장했는지 아니면 따로따로 모셨는지를 확인하지 않았어요. 그 부분만 신속하게 이동해서 확인해 볼게요. 일단 제 관찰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확인해 봅니다. 뭐든 탐방조사 때 미리 알면 일단 신심 있는 조사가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의도적으로 미리 알고 오지 않기 때문에 이제서야 확인합니다. 아, 여기가 하륜 선생님 묘, 묘네요. 부인이 모셨다는 이런 표시는 없어요. 그렇다면 하단부가 부인이라는 이야기거든요. 아, 자양이 전적으로 다르고 또 능을 부인 묘지는 기운을 정중으로 물지도 못했어요. 이런 부분 풍수적인 관계는 잠시 후에 살펴볼게요. 의도적으로 이렇게 했을 걸로 봅니다. 같은 나이에 아무리 부인이지만 모셔지지 않았어요. 같이 모셔도 일능 일양이 되지만 이곳은 의도적으로 하륜 선생님만을 위한 묘토로 적용하기 위한 그런 컨셉입니다. 그런 설계고 그런 시동이, 시도이고 그런 공사였던 것 같아요.